밥 언제 와요?
배고파요. 유미에서 깨마다 피자나 먹어야겠다. 야옹. 아, 뭐야 너.
아, 네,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 네.
네.
보자.
뭐해 얘 이상해. 형 왜 그러세요 진짜로.
Oh my god, kimchi. Shut the fuck. Oh,
야, 여기.
저 원래 게임 할 때만 켜요.
fuck.
한 대, 두 대.
보이스 저희 팀원들 4명이요.
한 대, 두 대. 한 대, 두 대. 세 대.
Winner, come on.
야옹. 야, 여기. 얍.
아케인 스킨이요? 아케인 스킨 뭐 제이스?
얍.
쓰는 것 같은데.
얍.
저희 야식 아까 샌드위치 하나 먹었어요.
야, 여기. 와, 뭐야 이거? 피오라가 뒤태를 온다고? 야, 여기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. 뭐야 이거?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. 얍. <laughs> 뭐야 얘네? 얘네 보트 뭐야? 피자 먹을래. 엘리마 먹여줘. 배고파. 어? 어? 역시 엘림. <clears throat> 정글은 엘튜브.
뭐 떠난다고 말은 안 했는데.
야, 여기. 야옹. 뭐 나 갑자기 입양됐는데? 아, 피자 먹으러 가도 되나 이거? 어차피 고향인데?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먹으면서도 그
어, 피자 냄새.
피자 냄새 인정. 잉. 얍. 야옹. 피자 먹고 싶다.
야, 여기.
담배 냄새를 엄청 싫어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진영이가 피는
얍. 야옹.
나는 얘기 안 해.
아, 핑을 왜 이렇게 찍어? 찍지마. 나도 돈 먹을 거야. 형, 이 한 번씩만 혹시 눌러줄 수 있어? <laughs>
Nope.
야, 여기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. 야옹. 달다 달아. 솔직히 손 놓고 피자 먹어도 이 판 이길 것 같긴 해요, 이거. 야, 여기.
아니, 볼 수도 있지가 아니라 안 본다니까.
야옹. 미치겠네. 아니, 진짜 미치겠다, 이거. <laughs> 에? 아, 피자, 아니, 밥은 먹고 살아야지. 아이씨, 이거 약간 먹다가 손에 묻을 것 같은데? 왜 이렇게 묻을 것 같이 생긴 피자냐? 아이씨, 안 되겠다. <clears throat> 원래 게임하고 먹으려 했어요. 그냥 유미에서 게임하다 피자나 먹어야겠다. 원래 게임하고 먹으려 했어요. 야, 여기. 한 대, 두 대. 얍. 아싸, 타워골드도 먹었다. 서렌 쳐줘.
박진성 사랑해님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에드블론 감사합니다. 박진성 사랑해. 야, 여기. 박진성은 인정이지. 얍. 박진성 사랑해.
I love you.
근데 뭐 나 놀리려고 옆에서 일부러 굳이 먹는 거야? 배고픈데? 부럽다. 아, 배고파. 배고파! 우리 유미도 블루 먹을 줄 아는데 혹시 아시나? 들쩍 해볼까? 얍. 아. 와. <laughs> 이게 안 먹어진다고? <laughs> 이게 안 먹어진다고? 와, 진짜 속상하다. 이 고양이는 뭐 먹고 사나? 이 고양이는 뭐 먹고 사나? 와, 진짜 자연스럽게.
얍. 야, 여기. 잉. 야, 쟤네 뇌절한다. 너네 우리 짜오짜오 형 못 잡아. 잉. 피자가 맛있게 생겼던데. 제가 살짝 봤는데 일단 맛있게 생기긴 했어요. 얘들아 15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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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줘. 서렌 쳐줘. 야, 여기. 잉. 얍. 우리 뭐 전령 없냐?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. 얍. 야, 손절. 타워 치면 끝나, 타워 치면 끝나, 타워 치면 끝나, 타워 치면 피자, 타워 치면 피자. 타워 치면 피자. <laughs> 타워 치면 피자요.
승리.
오케이, 피자 먹으러 갈게요. <clears throat> 맛있다. <clears throat> 맛있다.
호성아 편하게 먹네?
그니까 편하게 먹네.
<laughs> 미안, 미안. 좀 불편하게 먹을까? 근데 뭐 눈치라도 좀 보면서 먹을까?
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편하게 먹어, 편하게.
연습실에서 편하게 먹네.
내 집이다 <laughs> 생각하고 먹을게.
야식을 안 먹으려면 점심을 많이 먹어야 돼. 야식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아, 몸에.
왜? 뭐?
어쩌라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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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 미안, 미안, 미안. 아, 미안. 불편해가지고. <laughs>
어쩌라고 그러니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피자 먹으러 갈게요. <clears throat>